점심밥 모임?
가래.
아싸.
어?
뭐냐고, 악마래냐?
와, 와, 와. 좁아 터진 집이로구만.
하야카와 군내 집방을 하나 파오짱한테 빌려줬으면 좋겠어. 너라면 덴지군과 파오짱을 묶어둘 목줄로는 딱일 테니까.
왜 제 집에 위험한 녀석들만 몰아넣으시는 겁니까?
거기 서라, 냐코!
내가 하야카와 군을 가장 신뢰하고 있기 때문이지.
이제 내 거니라.
야, 내 최강이라고!
어, 예.
계속 이쪽에 살게 하는 것도 이상하잖니. 음, 그렇구나. 걱정하지 않아도 파오짱은 착하게 잘 지낼 수 있다고 그랬으니까 괜찮을 거야.
야채는 싫다! 헤!
어! 당근!
야채를 던지지 마.
새끼야! 야채를 재배한 농가한테 신뢰는 생각도 못해? 악마!
화장실? 똥은 가끔밖에 안 내려보내는 주인이라.
내리라고.
냄새 난다고.
목욕은 가끔밖에 안 하는 주인이라.
하라고.
냄새 오진다고!
뭔가 임자들, 인간은 섬세해서 좋으시겠구만. 그치, 냐카?
으, 으.